친구들이 모두 건강하기를 바라고 또 우리를 가르쳐 주시는 선생님들을 위해서 기도를 했어요. 자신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한 기도를 했기 때문에 목사님이 특별히 뽑았어요. 우리 채원이가 기도한 것처럼 우리 학교의 선생님들을 위해서 또 이번 주간 동안 우리를 위해서 말씀을 전해주신 강사 목사님을 위해서 우리 다 함께 기도할까요? 자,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우리 채원이가 이번 한 주간 동안 우리 학교 선생님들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우리들을 가르쳐 주시고 돌봐주시고 많은 것들을, 많은 지식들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우리 선생님들에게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를 더해 주시고 항상 건강하게 하시고 우리들을 가르치실 때 부족함 없도록 하나님의 은혜가 늘 함께해 주세요. 그리고 이번 한 주간 동안 우리를 위해서 좋은 말씀을 전해주신 강사 목사님에게도 하나님 건강의 축복을 주시고 또 어디에 가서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실 때 부족함 없도록 성령의 능력이 늘 함께해 주세요. 그리고 예쁜 마음으로 이렇게 기도한 채원이에게도 건강의 축복을 주시고 가정이 행복하게 하시며 늘 하나님을 닮아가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우리 채원이 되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자, 우리 채원이에게도 이쁜 마음에 조그만 보상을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다른 친구 한 명 더 뽑았습니다. 우리 1학년 친구들은 어제 각 반별로 너무 기도 제목을 다 줬기 때문에 각 반별로 선생님들께 좋은 선물을 하나씩 드렸어요. 아마 오늘 선생님들이 여러분에게 좋은 선물을 줄 거라고 생각해요. 삼소망의 조은상. 자, 은상이는 무슨 기도를 했냐면 세계 평화와 행복을 위해서 기도를 했어요. 뭐 아주 작은 기도가 아니라 세계 평화를 위해서 기도를 했어요. 특별히 세계에서 일어나는 전쟁과 폭력, 아픔이 일어나지 않도록 해달라고 하는 엄청난 기도를 했습니다. 자, 우리 은상이의 기도, 우리 다 함께 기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세계 평화와 행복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자, 3학년들 기도해야 되겠죠? 자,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은상이는 세계 곳곳에서 일어나는 전쟁과 폭력, 아픔이 다시는 있지 않게 해달라고 하는 큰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세계 곳곳에서 일어나는 정말 아프고 어려운 많은 일들, 그리고 슬픈 일들 하나님 늘 함께해 주시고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지 않도록.
구호가 될 텐데 우리 큰 소리로 마지막 구호 한번 외쳐볼까요? 자, 멋진!
감사합니다. 그동안 4일 동안 배웠던 또한 들었던 이러한 모든 것들을 마음 가운데 새기고 또한 기억해서 또한 하나님을 닮아가는 우리 아이들이 되었으면 정말로 좋겠습니다. 오늘은 마지막 시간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성경의 어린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같이 하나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조금 길지만 우리 목사님과 함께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제자들이 시작! 그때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이까? 예수께서 한 어린아이를 불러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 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우리가 방금 읽은 이 말씀에서 하나님께서는 천국에서 누가 큰지 말씀하고 계십니다. 천국에서 큰 사람은 누구예요? 하나님. 네, 천국에서 큰 사람은 목사님도 아니고 또한 장로님도 아니고 또한 선생님도 아니고 돈 많은 사람도 아니고 똑똑한 사람도 아니고 오늘 본문에서 나와 있는 것처럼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 어린아이들이 가장 큰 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가운데 예수님을 사랑하는 친구들 있을까요? 손 한번 들어볼까요? 네. 감사합니다. 손 내려주시고요. 하나님 보시기에는 이제 방금 손을 든 여러분들이 가장 큰 사람입니다. 자, 우리 구호 한 번만 더 외쳐볼게요. 자, 멋진! 네, 우리 목사님이 일주일 동안 여러분들한테 너무 감동을 많이 받았어요. 왜냐하면 목사님이 이렇게 앞에서 이야기하는데 여러분들이 너무 집중해서 잘 들어줬기 때문에 너무 고마웠어요. 자, 우리 마지막까지 목사님 말씀 잘 들어줄 수 있습니까? 너무 고맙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앞에 보시고 집중해서 같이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 모두가 이 사실을 기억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늘에서 가장 큰 자가 누구라고요? 바로 여러분들, 예수님을 사랑하는 여러분들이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이것을 기억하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성경의 어린이들 가운데 성경을 자세히 읽어보면 어른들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 어린이들도 이야기하고 있어요.
성경에 어떠한 어린이들이 있는지 우리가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9장 14절에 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자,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준비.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을 용납하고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천국이 이런 사람의 것이니라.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을 용납하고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천국이 이런 사람의 것이니라. 이번에는 제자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 어린아이들이 오니까 못 오도록 막았어요. 그런데 그때 예수님께서 그 아이들 중에 하나를 부르시고 무릎에 앉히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어린아이들을 용납하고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천국이 이런 어린아이들의 것이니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린이들은 하나님을 위해서 어떠한 일을 할 수 있을까요? 자, 성경에 질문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나아만 장군에 대해서 들어본 친구들 있나요? 자, 나아만 장군은 어떠한 사람이었어요? 나아만 장군은 아람 군대 장군이었어요. 자, 또 하나 질문 드립니다. 근데 이 나아만 장군이 어떤 병에 걸렸어요. 그렇죠. 문둥병에 걸렸어요. 자, 또 하나 질문 드릴게요. 이번 맞히는 친구에게는 목사님이 이영빈 목사님께 선물을 좀 드리면 이영빈 목사님이 나중에 여러분에게 선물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나아만 장군이 문둥병에 걸렸지요. 근데 이 나아만 장군이 어떻게 문둥병이 나았을까요? 자, 우리 맨 앞에 앉아있는 친구. 하나님을 믿어서, 우리 친구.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우리 안경 쓴 친구. 엘리사를 찾아가서, 정답입니다. 우리 저 친구 기억했다가 목사님 나중에 선물을 좀 주시면 좋겠어요. 자, 근데 중요한 게 또 하나 있어요. 벌써 손 든 친구가 있어요? 아직 질문도 안 나왔는데 손을 들어요? 뭔데요? 우리 다 대답 한번 해볼까요? 아니요, 그 질문이 아니에요. 자, 목사님 다시 질문할게요. 자, 그러면 이 나아만 장군이 어떻게 이 엘리사를 찾아갈 수 있었을까요? 우리 맨 앞에 있는 친구?
네, 정답입니다. 우리 친구도 기억했다가 선물을 좀 드리면 좋겠어요. 자, 방금 우리 친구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어린 소녀가 있었어요. 근데 이 어린 소녀가 포로로 잡혀갔어요. 엄마도 떠나고 또 아빠도 떠난 채 또 포로로 잡혀와서 종살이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본인이 섬기던 또 본인이 따르던 그 나아만 장군이 문둥병에 걸리자 이 어린 소녀가 용기 있게 나아가가지고 우리 지역에는 엘리사라는 사람이 있음, 선지자가 있습니다. 그 선지자를 찾아가면 아마 나을 수 있을 겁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이 어린 소녀가 담대하게 이야기를 했지요. 이 어린아이의 믿음과 용기가 죽어가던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기적을 이뤄냈어요. 두 나라 사이에 평화가 생기도록 한 거지요. 자, 영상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날 나에게 아무도 모르는 불로소득이 생긴다면 당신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네, 안녕하세요. 문진혁 씨죠? 네, 내일 9시까지 나오는 거 알고 계시죠? 네, 사례금은 10만 원이고요.
대학생 10명에게 실험 참여 대가로 10만 원을 약속했습니다. 실험 내용은 도덕성에 관한 설문조사. 촬영이 끝나자 제작팀은 돈 봉투를 준비합니다. 그런데 진짜 실험은 지금부터입니다.
이 사례금 얘기 들으셨죠? 사례금 드리려고 15만
사전에 약속한 사례는 10만 원, 그러나 실제로 건넨 돈은 15만 원.
원이죠? 맞으시죠? 15만 원 맞으시죠?
진실을 아는 건 단 한 사람.
네, 맞으시죠?
나만 모른 척하면 5만 원이 공짜로 생깁니다. 당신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사례비의 비밀을 공개합니다.
10만 원이요. 세금 얼마 받았어요? 아, 15만 원. 어제 원유
실험이었다는 걸 알고 멋쩍어 하는 학생들. 그런데 실제 상황에서도 이렇게 웃음으로 넘길 수 있을까요?
네, 어쩐지 그게 좀 이상하더라고요. 창피해요. <laughs> 이건 안 돼요. <laughs> 이건 안 돼요.
적으로 되게 행동 잘한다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런 실험극에서 완전히 무너진 사람이구나.
사회는 복잡하게 돌아갑니다. 아무리 양심적이고 원칙을 지키는 사람이라도 유혹을 느낄 때가 많죠. 그렇게 몇 번 흔들리고 나면 마음속에서 어느새 양심 대신 편법이 자리하게 됩니다.
많은 학생들이 약속과 달리 5만 원이 더 들은 봉투를 모르는 척 받아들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진실을 말한 학생도 있습니다.
10만 원은 좀, 예? 10만 원은. 10만 원.
또 다른 학생들도 거의 반사적으로 진실을 밝힙니다.
뭐 잘못 줬겠구나. 저는 잘못 줬겠구나 생각밖에 안 들었어요.
뭐 제가 들은 것보다 5만 원 많은데? 예? 들은 것보다는 5만 원이 많은데? 10만 원 시작.
이렇게 많이 주세요?
예?
15만 원이었어요?
15만 원이라고 말씀 안 드렸나요?
10만 원이라 들었는데.
본능처럼 튀어나오는 양심, 우리 안에는 도덕과 양심의 본능이 있습니다.
입이 방정이다 <laughs> 생각했어. 가만히 있었으면 15만 원 받았을 텐데라는 생각했어. 결과적으로 어때요? 행복해 지금.
자, 이 여성이 마지막 하는 말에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행복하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도덕적으로 본인이 정직하게 용기 있게 이야기하고 난 이후에 이 여성은 행복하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어린아이들 정직하지요? 어떠한 상황에서라도 우리 정직하고 용기 있게 이야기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까 우리가 본문에서 보았던 것처럼 이 어린 소녀가 이 포로로 잡혀가고 있는 그 상황 가운데서도 이 장군에게 용기 있게 담대하게 이야기함으로 인해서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돼요. 결국 나아만 장군이 어떻게 됩니까? 열왕기하 5장 15절에 보면 내가 이제 이스라엘 외에는 온 천하에 신이 없는 줄 아나이다. 그러니까 정직하게 또한 용감하게 이야기한 이 소녀 때문에 이 나아만 장군이 지금 하나님을 알게 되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믿게 되었음을 보게 됩니다. 만약 이 어린이가 없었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이 일어날 수 없었겠지요. 나아만 장군 이야기에서 주인공은 나아만이라기보다는 바로 이 어린 소녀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또한 여러분들을 통하여 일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어린아이들의 모습을 통해서 또한 보여주는 아름다운 모습과 감화력을 통해서 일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부르시고 그 부르심에 응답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성경에는 믿음의 위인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그런데 그 성경의 위인들 중에 이와 같이 어린이들이 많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삭, 그 어린 나이에 자신의 목숨을 내놓겠다라고 이야기한 아버지에게 걱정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고 자신의 목숨을 내놓으려고 하는 그 어린 나이의 그 이삭의 모습. 또 모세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무엘도 그 어린 나이에 또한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던 그 아이 사무엘, 또한 나아만의 아내의 여종, 또한 요아스, 오병이어의 자신의 물고기를 예수님께, 물고기와 보리떡을 예수님께 드렸던 그 아이들. 성경에는 이렇게 어린아이들의 위대한 장면들이 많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무엇보다 예수님은 아기 몸으로 오셨고 어릴 때부터 하나님의 일을 했습니다. 이외에도 성경에는 어린이가 등장하는 이야기가 8,000번 이상 기록되어져 있어요. 몇 번 기록되어져 있다고요? 8,000번 이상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 어린이들은 어릴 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고, 또한 이 아이들은 하나님의 뜻을 가장 먼저 이해했고, 또한 이 어린이들은 다른 사람들을 구원해내기도 했습니다. 특히 어른들이 너무 타락하고 죄를 많이 지어서 하나님의 일을 하지 못할 때 이 어린아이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일하셨습니다. 어린이 여러분, 여러분은 작고 어리기 때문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비록 내가 작지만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내가 어른이 되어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멋진! 자, 오늘은 집중력이 조금 떨어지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자, 마지막까지 우리 같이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에콰도르라고 하는 지역이 어디 있는지 아는 사람 있습니까? 북극과 남극 사이의 중간 지점이에요. 그래서 지구의 중간 지점을 적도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에콰도르는 바로 이 적도라고 하는 단어로부터 온 단어입니다. 근데 7살 마리아라고 하는 친구가 있었어요. 네. 근데 에콰도르에 살고 있었어요. 근데 어느 날 한 집사님이 이 마리아에게 부탁을 했어요. 마리아, 혹시 교회에서 우리를 위해서 설교를 해줄 수 있니? 라고 부탁을 했어요. 근데 마리아가 몇 살이라고요? 7살이에요. 7살인데도 불구하고 설교를 해달라는 부탁을 받고 엄마와 함께 열심히 설교 준비를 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아빠가 교회를 다니지 않고 교회를 다니는 것을 싫어하는 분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엄마와 함께 열심히 설교 준비를 하고 드디어 교회에 가서 설교하는 날이 되었어요. 그리고 그날 아침에 설교를 하고 있는데 그토록 교회를 싫어하던 아빠가 교회 문을 열고 들어오시는 거예요. 그리고는 자신의 사랑하는 딸의 설교를 열심히 듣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목사님이 이렇게 호소했습니다. 혹시 이 시간에 예수님을 따르기를 원하는 사람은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마리아의 아빠가 그 앞으로 나오는 거였어요. 하나님께서 어린이의 설교를 통해서 아빠를 구원하고 사람들의 마음을 열어주신 겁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이 사진은 어떤 곳인 것 같아요? 서커스 연습장을 연습을 하는 예전에 교회였던 곳이에요. 근데 이 교회가 지금은 서커스 연습장이 되었어요. 이것도 원래 교회였는데 지금은 술집으로 바뀌었어요. 이것도 원래 교회였는데 지금은 쇼핑몰로 바뀌었습니다. 원래 이곳은 교회였는데 지금 뭘로 바뀌었어요? 네, 맥도날드 가게로 바뀌었어요. 이것은 지금 모두 유럽에 있는 교회들입니다. 왜 이렇게 교회들이 이러한 다른 곳으로 술집이나 또한 호텔이나 또한 뭐 술집이나 이러한 것들로 왜 바뀌었을까요? 네. 유럽의 원래 교회가 우리에게 이렇게 복음을 전해 주었어요. 이렇게 예수님에 대해서 소개를 해 주었는데 왜 지금은 이러한 교회들이 이렇게 줄어들고 있을까요? 그 이유에 대해서 한 학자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른들이 어린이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해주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어린이들이 있고 없고가 그렇게 큰 차이를 만들어낸다라는 것입니다. 어린이 여러분, 여러분은 작고 연약한 사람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의 희망이고 또한 우리나라의 희망이고 미래임을 늘 기억하고 정말 용기 있게 담대하게 나아가고 또한 하나님을 믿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한 아이가 있었습니다.
자, 이 아이는 학교에서 전능하라고 도저히 못 가르친다고 내놓은 아이였습니다. 근데 이 아이가 누구였어요? 에디슨이었어요. 근데 엄마의 그 사랑과 헌신과 또한 그 말 한마디로 이 아이가 정말 천재적인 발명가가 되었음을 보게 됩니다. 엄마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을 정말 늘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이 아이가 그 한마디로 인해서 엄마의 또한 헌신으로 인해서 천재적인 발명가가 되었듯이 지금 여러분들도 지금부터 잘 준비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정말 큰 일꾼으로 서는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반 고흐, 밀레라고 하는 이 유명한 화가들의 이름을 들어본 적 있어요? 고흐라고 하는 이 유명한 화가, 밀레라고 하는 이 유명한 화가는 나름대로 비슷한 시기에 살았던 사람이에요. 근데 이 고흐라고 하는 이 인물이 반 고흐가 그렸던 걷기 시작이라고 하는 그림이에요. 근데 이 고흐라고 하는 이 사람도 유명한 사람이지요. 근데 누구의 그림을 따라했냐면 밀레의 그림을 따라했어요. 밀레가 이 그림을 1858년에 그렸는데 고흐는 1890년에 그렸어요. 그림이 비슷한가요? 고흐가 이 밀레의 그림을 보고 너무 감동을 받아서 열심히 모방하고 따라하기 시작을 했어요. 반 고흐가 그린 씨 뿌리는 사람입니다. 반면에 밀레의 씨 뿌리는 사람, 1850년에 그렸어요. 그러니까 밀레가 훨씬 더 일찍 그렸지요. 이 모습을 보고 이 그림을 보고 반 고흐가 따라합니다. 모방했어요. 반 고흐가 그린 정오의 낮잠입니다. 반면에 밀레는 1886년에 그렸어요. 그러니까 불과 3년 후에 고흐가 이 그림을 보고 모방한 거예요. 위치만 조금 바뀌었지요. 방향이 약간 다릅니다. 반 고흐가 그린 하루의 끝입니다. 반면에 밀레가 그린 하루의 끝. 그러니까 거의 똑같은 그림이죠. 고흐가 그래도 우리가 고흐를 유명한 대가로, 화가로 알고 있습니다. 고흐가 이렇게 대가가 될 수 있었던 이유는 또 한 명의 탁월한 화가였던 밀레를 자주 모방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예수 그리스도를 모방하는 사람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의 사랑과 용서와 기도와 봉사와 섬김을 닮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어린아이들, 또한 여러분, 정말 예수님을 닮아감으로 정말 예수님의 일꾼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끝까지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구호 한번 외쳐볼까요? 멋진 선택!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멋진 선택을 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우리들 하나님 아버지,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을 닮아가기로 선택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경에 나오는 그 어린 소녀가 용기 있게 담대하게 이야기했듯이 또한 우리 또한 하나님의 사랑을 다른 사람들에게 담대하게 나눠줄 수 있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동행하는 하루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